좋아.
입에 묻어서 좋아?
뭐?
예원이 오늘 어디 가요?
쿠키.
무슨 쿠키?
아기 상어.
응. 응. 예원아, 자, 앉아서 먹을 거야? 응. 비벼, 비벼.
진짜 웃긴데.
천천히 가.
오빠.
<laughs> 오빠 박수 쳐.
운동 잘한다. 잘한다.
우와.
몇 살이야 너?
우리 애기 세 살이에요.
난 여섯 살인데.
아!
여기 모여라.
짜잔. 엄마가 보여줄게, 잠깐만. 우와.
누나 근데 나 가짜 고기 먹을래?
맛있어?
가짜 고기인데
무슨 맛이야?
먹는 아기 상어. 먹는 먹는 건데 진짜로 돼?
또 올 거예요? 귀여워? 아빠 맛있대? 예원아?
응.
예원이가 만든 거잖아.
맛있네.
예원아, 아, 엄마 상어 누가 만들었어?
남자.
예원이가 만들었지.
엄마 먹어.
응, 엄마도 아. 음, 맛있다. 예원이가 만들어서 더 맛있어. 음, 오늘 재밌었어?
응.
또 갈 거야? 응?
응.
그래?
방금 붕붕.
<laughs> 방구 빵빵 뿡뿡이. 근데 oh my god.
방금 붕붕.
어, 이게 무슨 냄새야?
꿈을 해칩니다. 여덟 주, 여덟 주, 활달, 활달, 깨지 때문에 공치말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은, 아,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뚱뚱해. 어, 애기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뚱뚱해.
알았어.
엄마 곰은 뚱뚱해. 귀여워 우쭈 사랑한다.
<laughs>
아기 곰은 최고야. 엄마도 최고야. 날뛰네.
날씬해. 고마워.
엄마.
음.
날좀 만나.